똘복이 형 오랜만에 레식하니까 기분 좋겠네.
오랜만에 레식할 생각하니까 난 너무 떨래.
떨래?
떨리고 설렌다는 말이야.
<laughs> 수습 잘하네.
맞아! 떨렌다. 떨렌다를 모르네 이 새끼.
문외한으로 만드네.
<laughs> 공기 좀 맞고 새끼야. 햇빛도 좀 보고. 근데 따로 할 말은 없고 너만 오면 5인큐야. 진짜 미친 새끼야 나. 미안하다. 이렇게 미친 새끼가 네 주변에 있어서 미안한데 빨리 들어와. 더 사람 안 구하고 있을게 하는 걸로 알고. <laughs>
<laughs> 아이 씨발 또라이네.
지금 4명 너 기다리고 있거든? 들어와. 보자. 대충 눈곱만 떼고 와. 컴퓨터 하니까. 알았어? 그래. 이따 봐. 형은 천국 갈 꿈도 꾸지 마? <laughs> 아니, 뭐가? <laughs> 뭐 같이 게임하자고 하는데 뭐 지옥 갈 일인가. 말 진짜 존나 무섭게 하네.
근데 불쌍하다 쟤도. 어떻게 주변에 이런 인간이 있냐.
누구 딴 분 부르자. 혹시 핑맨 오면은 구했다고 하게.
아니 씨발. 야.
실프는 트위치의 김독자가 되었어요. 빠라빰.
실프 요즘 보기 힘들더라.
실프 하루 종일 소설 읽고 있어요.
갑자기 웬 소설이야?
너도 같이 한번 읽어볼래?
꿈이 소설 있은
똘보가?
진짜 잠깐만. 야, 김진우 씨.
응?
스트리머 김진우 씨.
네?
언변으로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는 스트리머 김진우 씨. 방금 드립 제가 잘 못 들어서 못 웃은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?
나도 못 들었어. 뭐였지?
꿈이 소설 있으신가?
여러분도 스트리머 나세요.
아니 근데 저 말투로 들으니까 뻔한 어이없게 웃기네 진짜.
어디 보자, 누구 있을까? 기다려봐. 나 찾고 있어. 아 좀만 기다려봐. 아 거의 다 찾았어. 좀만 기다려봐.
숨만 쉬고 있습니다.
아 기다려봐. 아 숨 쉬지 마. 어 좋아. 죽었나? 저도 회의 한창 할 때 누가 합방을 하고 놀리셨던데?
어 뭐야? 어 핑맨 온 거 같은데?
이씨 김똘복 개새끼야.
야, 핑맨.
왔다.
죽어버릴 것 같아, 진짜.
핑맨, 레식하러 왔어?
와, 꿈인가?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5명 다 구했어. 자러 가. 졸리다며.
아니, 잠깐만, 진짜로?
아, 농담이야. <laughs> 구라야, 구라야.
<laughs> 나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 너. 진짜 나는 살기가
아, 내가,
느껴졌다.
됐어.
방금 나 선발 봤었어.
아니, 그게, 진짜 그냥 게임할 일이 필요해서 깨웠거든?
아, 뭔 소리야. 너랑 게임하고 싶어서 간. 내가 왜 하필 너한테 전화를 했겠냐. 나 통화 목록 보면 네 번호밖에 없어. 최근 통화 목록.
방금 걸었으니까 미친 새끼야.
그건 좀 짠하긴 하네.
봐봐, 어? 오늘 전화한 거 너밖에 없어. 어제 스팸 전화 3개.
너무하네. 됐어, 알겠어.
엄마, 엄마, 누나, 김진우, 김진우.
알겠다고, 알겠다고, 미친 새끼야.
<laughs> 김진우 뭐냐?
나?
<laughs> 너 내 가족이냐?
둘이 성이 똑같긴 해. 혹시 몰라.
그래?
<laughs> 아니, 왜 진작에 받는 거지? 미안. 내가 기억하는 건 진우가 정지 2번 당했었는데? 그리고 빡종을 2번 했었던 것 같은데, 내가 지금.
아니야, 진우님은 선량한 피해자였어. 항상 그 무슨 버린이 C4 던지고 막 그런 거 있었어.
아, 근데 진우를 예로 들면 안 되는 게 진우는 약간 분뇨 조절 문제가 있기 때문에
분뇨? 분노가 아니라?
혀가 꼬였어.
야, 혀가 꼬여붙일 정도가 이상한데.
<laughs>
근데 씨발 이제 날 뭐 별.
점 하나 찍히니까 되게 이상해지네. 미안하다. 아가리에서 오타가 났어요. 내가 꽃핀 번호가 있었나? 있어봐. 없어.
그것도 레전드네.
뭐라고 저장했더라? 봄이, 봄, 꽃핀, 김봄이. 아, 여긴데. <laughs> 뭐라 저장해놨는지 까먹어서 이거저거 검색하다가 새끼 검색하니까 핀 새끼 나오네.
나 하나.
아, 맞다. 내가 꽃핀 친추를 보내고 초대를 안 보냈군.
야,
아, 뭐야?
<laughs> 그냥 너랑 친추한 것만으로도 만족이 돼버렸어. 내 친구창에 이렇게 이쁜 애가.
자밤이 유메코짱?
나 마이크 꺼졌니? 어떻게 씨발 아무런 반응도 안 나올 수가 있어?
<laughs>
욕 한마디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.
핀이
저 정도면 욕먹길 바라고 <laughs> 말하는 거 아니야?
부탁드린다고요, 욕설 꽃핀님.
꺼져, 진짜!
아, 어깨
킹받게 하지 마, 진짜!
꽃핀님이 꺼져라고 하셨다.
왈도쿤님
아, 말동기는 이제 자유의 몸이에요.
좀만 더.
왈도쿤님 여쭤볼까? 1114입니다. 아, 1114 있네. 그러면은
0802로 하죠.
왜 080이죠?
이주간.
네 생일이잖아요.
이거 기억해 주는 거야?
어제 들었잖아요.
이거 살짝 감동.
<laughs> 들은 지 24시간도 안 지났는데요.
닥쳐.
오, 뇨뇨뇨뇨뇨. 썰 몇 번 풀었던 건데 진짜 내 방송 와서 진짜 카멜레온 수준으로 적응 빨랐던 사람이 있어요. 해봄이라는 친구한테 호스팅 받았던 데인데, 근데 호스팅 와가지고 제일 처음 친 채팅이 뭔지 알아요? 그 난민 새끼가? <laughs> 이 방에서는 욕해도 되죠? 아주 천진난만하게 이렇게 채팅 치더라? <laughs> 아주 재밌더라고. 어휴, 유쾌하신 분이야. 참나. 한번 해보세요 하니까 하네? 대단해 진짜. 아니면 아싸리 노예빵으로 가자. 그러니까 까라는 거 다 까기.
아, 노예방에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.
점수 몇 점이야 이 새끼.
<laughs>
<laughs> 좀 높긴 하네. 아니, 금방 따라잡아 이 정도면. 오케이, 그러면 오늘부터 솔랭 돌리자 우리.
뭘건 솔랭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며칠 노예할래 그러면? 3일 노예하자 그러면은. 오케이. 그러면은 나 솔랭 돌리러 간다. 너 지금 돌릴 거냐?
돌릴 건데?
오케이. 열심히 돌려야 될 거야.
나 그러면 36시간 동안 또 <laughs> 솔랭만 돌리면 되겠네.
아 진짜 근데 저 새끼 저게 가능하다. 서포터라서. 옴닉한테 맞았는데 저간 것 같은데. 오케이, 일단 그러면 그렇게 알고 있을게. 일단은 뭐 하기로 한 건 하기로 한 거니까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죠.
예, 잘 해보세요.
예.
화이팅이에요. 예, 가보겠습니다. 고생들 하시고요.
예, 예.
김미기님 4개월 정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뭐야 씨발, 꽃핀이니? <laughs> 꽃핀이야? 진짜라고? <laughs> 씨. <laughs> 씨발 어이가 없네. 이겨야 된다 씨발. 아니 <laughs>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씨발 진짜네. <laughs> 네, 꽃핀님!
뭐야?
<laughs> 꽃핀님!
뭐야? 그래? 헐.
<laughs>
이거 내 야, 너 왜 저격하냐고.
씨발. 아니, 개레전드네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어떻게, 뭐, 어쨌든 듀오는 했네, 우리.
야, 너 우리 집 거 훔쳐보면 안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너도. 아무튼 뭐, 그러면 잘 해봅시다.
아, 야, 야, 예.
예.
서로 비겁하게 하지 않기로 해요.
아, 그래요. 뭐, 내기가 있지만은.
<laughs>
스포츠맨십이 있잖아, 또. You know?
아, 그치, 그치. <clears throat> 응.
Bottom 뒤졌다. <laughs> 아, 씨발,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로! 아, 진짜, 씨끼들. 아, 진짜 짜증난다, 근데, 진짜. 아, 씨발, 진짜 어떻게 이걸 지냐. <laughs> 왜 진대? 아, 좆됐다.
야! 그래, 이제 안 만나겠네. 그럼 이제부터 진짜 경기 시작해보자.
아니, 나 진짜 어이없어. 왜 져, 씨.
<laughs> 룰루 차이, 룰루 차이.
아, 개새끼. 아, 졌어, 씨발. 아, 졌어. 좀 이따 전화 오면 주인님 하면서 받으면 돼. 하, 씨발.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에코나 연습하자. 추가 콘텐츠 여기서 의상 변경해야 되지? 누구였더라?
어.
성아.
진짜 샀어? <laughs> 진짜 대박이네. 아, 그 시절 감성 있네.
설지현. <laughs>
야, 안경이 문제인 것 같다, 내 생각에.
아, 안경이 괜히 조수경 소리를 듣는 게 아니야.
안경.
어?
<laughs>
이런 거 그래도 하는 게, 이거 봐봐. 시청자분들도 지금 좋아하거든, 지금 되게. 그죠? <laughs>
아니, 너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알로하 거리야, 이름. 귀여워. 아, 씨발.
아이 좋아 무서우니까 자러 가야지.
<laughs> 아이, 씨발, 뭐야, 이거. 아. 봐봐. 양호 선생님과 만날 땐 모자를 쓰지 말자. 양호 선생님과 만날 땐. 체육 선생님은 양호 선생님을 좋아해.
아,
그럼 외투가 어디 있겠어?
아, 그럼 양호실?
양호실. 있네! 진짜네, 씨발!
우와!
<laughs>
헐! 헐! 뭐야?
나 전기고치로 간 것도 잘못입니까 혼자?
거기는 제가 고쳤습니다.
에? 아, 이렇게 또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.
아, 잠깐만. 엄마 오빠 의심된다는 사람 누구야? 다조니 말고.
저요, 저.
누구시죠?
김똘복이요.
똘복님.
근데
아, 똘복님은 믿음직스러워.
뭐지?
아니,
<laughs>
똘복님 리빙 스럽게.
아니, 이런 감성 추리가 어딨어, 지.
방금 저희 다 당해놨었잖아요.
아니, 내가 미래를 보고 하는데 믿으래.
방금 판에.
그냥 다 그래.
믿으래. 엄마가 믿으래.
아, 근데 이게 증거상 옴므.